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두 번째 주간의 셋째 날 묵상입니다. 셋째 날 묵상은 숨겨진 비밀 찾기가 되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은 나타나 있는 게 아니라 숨겨져 있죠. 예수님은 천국을 말씀하실 때 밭에 감춘 보물이라고 말씀을 하셨죠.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소개할 때 예수님을 비밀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다 모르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것도 역시 일부분만 알고 있는 거고, 어, 더 깊이 은혜를 받을수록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것도 그렇고 또 현실적인 것도 그렇죠. 우리가 늘 익숙한 방법만 가지고 살다 보면은 숨겨진 새로운 방법들을 찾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느 날 익숙한 것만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도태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 새로운 방법을 가지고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오늘의 익숙함 속에 살아가지만 또 한 부분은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또 찾는 노력도 어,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 보이지 않는 걸 찾으려면 질문이 필요하죠. 이유라든지 원인이라든지 과정, 결과, 특징, 성분 뭐 굉장히 많잖아요. 네. 자, 오늘도 네, 숨겨진 비밀 찾기 먼저 말씀을 속에서 어, 숨겨져 있는 의미들을 좀 살펴보고, 그리고 또 오늘의 삶 속에서도 또 다른 새로운 방법들을 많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쇠사슬을, 예, 쇠사슬 그림을 제 사진을 올려놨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서 제목을 정하고 느끼는 것 이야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에, 자유의 중요성 이렇게 적어봤어요. 자유의 중요성. 네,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이기 때문에 자유함 속에서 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묶여 있으면 고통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자유한데 세상은 너무나 우리를 얽매는 것들이 많죠. 죄로 얽매일 때도 있고, 어려운 문제들에 얽매일 때도 있고, 잘못된 습관에 얽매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자유함을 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고, 십자가를 통해서 자유를 얻고, 성령과 말씀을 통해서 자유를 얻습니다. 참 희한하게도 그렇게 막 힘들게 묶여있던 일이 성령의 감동을 딱 받으면 그냥 자유해져 버리는 거예요. 어떤 때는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이 자유하게 할 때가 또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입니다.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은 모래밭이 있고 그 위에 쇠사슬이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뭐가 있을까요? 왜 이 쇠사슬이 모래밭에 있을까? 왜 있을까요, 이게? 그리고 첫 번째 쇠고랑은, 쇠고리는 이게 깨졌습니다. 이게 사실 깨지기가 어려운 건데요. 깨졌어요. 만약에 여기에 묶여 있다면은 이게 깨지면서 자유를 얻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만약에 이게 묶였던 사람이 벗어나서 자유를 얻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자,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요? 네, 저는 깨진 고리 이렇게 적었어요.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고리들이 다 깨져야 되는 거죠. 자, 네 번째입니다. 연상법 훈련하기예요. 이걸 보면서 떠오르는 내용, 떠오르는 성경 말씀, 떠오르는 사건, 또 떠오르는 현장들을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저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바울 사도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 이렇게 쇠사슬에 묶여 있었거든요. 그런데 감사, 기도, 찬송이 이 쇠고랑을 탁 깨트려버리는 이런 기적을 만들어냈던 거죠. 자, 두 번째는 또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들이 너희를 자유하게 하면 너희가 자유하게 된다. 예수님은 우리를 묶인 데서 자유하게 하시려고 오신 거죠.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죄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형벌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그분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우리들의 현실의 모든 문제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셨고 지금도 그 일을 계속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자유하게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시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겠는지 또 뒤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겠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앞에는 묶여있는 쇠사슬, 사람이 다 묶여있는데 현재 그림은 그 맨 밑에 쇠고랑이 딱 깨트리면서 이 뒤에는 이제 자유함을 얻는 바로 그런 사람의 모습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꾸 상상을 해야 돼요. 자꾸 안 좋은 쪽으로 상상이 아니라 아주 좋은 쪽으로 늘 상상력을 키워가야 합니다. 그 속에서 창의력도 생기고 하는 거거든요. 자, 오늘도 이 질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자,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인생은 오늘을 살 뿐만 아니라 미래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추운 곳으로 간다면 예, 잠바를 준비해야 되겠죠. 따뜻한 옷을. 더운 곳으로 간다면 시원한 에어컨 준비가 필수적이 되겠죠. 나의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걸 위해서 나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가, 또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는가, 이것을 꼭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항상 여기다가 제가 내 미래를 살고 싶은 내용을 여기다 쭉 적어요. 그래서 매일 똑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건강해야죠. 그래서 아침에 때로는 운동하러 나가기 싫은데, 그래, 미래를 건강하게 살아야 된다. 최소한 내 스스로 걷고 내 스스로 행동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이 체력을 길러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아침에 운동하러 나가고 있죠. 자, 뭘, 뭘 준비를 해야 미래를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일곱 가지를 항상 여기 적어요. 소개해드린다면, 첫째, 영성이 필요해요. 영성 훈련을 해야 돼요. 영성 준비. 그 다음에 둘째, 사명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도 사명 감당하지만 내일도 모레도 계속 뭔가 할 일이 있어야 되잖아요. 세 번째는 건강이에요. 건강. 네 번째는 경제입니다. 다섯 번째는 인간관계예요. 관계를 잘 갖는 훈련, 이거 준비해야 돼요. 나중에 관계가 끊어지면 이게 참 외롭고 쓸쓸하고 그렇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취미생활. 네, 취미생활 한두 가지 정도 이렇게 잘 준비해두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이 땅에서 이제 사명을 마치고 이제 남겨야 될 것들이 있어요. 자녀들에게 유산, 신앙의 유산, 사명적 유산, 네, 그런 것도 다 남겨야 되고, 또, 어, 내가 행정적으로나 삶의 인간관계에서 남길 것들이 많잖아요. 제가 지금 그래서 영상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유튜브 속에 주님 오시는 날까지 남겨야 될 부분들이니까요. 자, 오늘 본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조금, 아, 어떻게 보면은 그게 그거 같고 또 잘 모르겠고 이런 헷갈리는 내용일 수 있는데요. 예, 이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에베소 일 장 사 절로 육 절을 기억하면 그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베소 일 장 사 절로 육 절을 기억하면서 아, 요게 이렇게 이루어졌구나. 예를 들면은 에베소 일 장 사 절 육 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자, 거룩해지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예수 믿어서 죄사함 받는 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칠 절에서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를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셨다. 그럼 선택하실 때 어떤 배경이 있었나?
그걸 위해 보면은 여기에 구 절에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우리를 예정하셨다. 그분이 우리를 기뻐하셔서. 또 십일 절에 보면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분이 그 계획을 따라서 우리를 선택하셨다. 그 선택의 배경이 쫙 나오잖아요. 그러면 선택하신 이유는 뭡니까? 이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를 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세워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기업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내용이 여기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한번 쭉 보면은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십일 절에도 보면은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또, 어, 십사 절에도 보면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이제 장차 우리가 이렇게 이런 걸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뭐예요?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럼 여기서 아, 찬송하는 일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 있나? 이렇게 보면은 십이 절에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십니다. 또 십사 절에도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십니다. 이런 믿음의 역사를 하나님 우리 안에 확인시켜 주려고 말씀을 주셨고 성령으로 인을 쳐주셨다. 어, 이렇게 되면 이게 다, 아, 에베소 일 장 사 절로 육 절이 또 여기서는 이렇게 또 더 구체적으로 현장감 있게 또 설명하고 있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어렵지가 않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어제 오늘 감사한 일들 쭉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숨겨진 비밀 찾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질문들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끼는 건 뭔가요? 저는 이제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해서 중요 요점들을 적어봤습니다. 먼저 첫째는 죄사함, 둘째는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셨다. 셋째는 앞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다 통일이 된다.
보이는 세계 다 없어지고 보이지 않는 세계로 통일이 되고, 과거, 현재 다 사라지고 미래로 통일이 되고, 그리고 다 같이 만나는 거죠, 이게. 그래서 모든 것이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날이 온다 하는 거예요. 지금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천국과 이 세상 갈라져 있잖아요. 물질 세계, 영적 세계 갈라져 있잖아요. 그리고 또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우리의 가족들이 뭐 과거의 세상 떠났어요. 그럼 지금 못 만나요. 그런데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는 그냥 다 통일이 돼버려요. 그래서 영원한 세계로 통일이 되고, 과거, 현재는 이제 없어지고 거기 가 있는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 우리 형님, 우리 가족들 다 만나서 이제 현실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통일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보면 또 그 결정대로 이루시는 뜻으로 예정되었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난 하기 싫은데 옆에서 막, 어, 강제적으로 막 하라고 그러니까, 어, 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본인이 원하셔서. 그러니까 우리를 선택한 것도 본인이 원하셔서, 본인이 필요해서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땅에 살면서 사람에게 내 할 일이 뭐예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필요해서 보내셨는데 나를 어디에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이게 항상 중요한 거죠, 이게. 자, 또 이거를 우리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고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믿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자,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누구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했습니까? 여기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뭐 일 절로 사 절까지도, 육 절까지도 이 내용이 많았지만 칠 절부터도 여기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또 뭐 십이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네, 이 그리스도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버리면 이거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 형벌받는 죄인 상태로 그냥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자, 십 절의 의미는 뭔가요? 자, 십 절 말씀 뭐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까 이야기했죠? 네, 이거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나중에 결국 하나가 된다. 과거, 현재, 미래가 결국 하나가 된다. 네. 자, 보이는 세상이 사라지고 새로운 영원한 세계가 임하게 되죠. 그래서 영원 세계에서 다 만나게 돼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결국 시간과 공간이 다 사라져버리고 결국은 영원한 현재가 딱 나타나게 됩니다. 네 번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여 구원받은 사람으로 인정하기 위해 보내주신 분은 누군가요? 성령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이 땅에 왔고 미래가 하나님 나라가 준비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날 기다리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성령을 받으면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진리는 우리에게 이걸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성령의 감동은 우리를 이걸 믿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증이다, 인쳐주셨다, 도장 찍었다. 우리 안에 이 믿음이 있다면 실제로 이제 그것은 우리의 것이 되는 거죠. 자, 오 번입니다. 본문을 보면서 나에게 변화하고 발전해야 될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 하나님의 계획을 바울처럼 더 많이 알고 더 깊이 알고 더 체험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의 더 깊은 자리로 가는 변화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팔 절로 구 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들어 보는 거예요. 팔 절로 구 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이 내용을 질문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질문 많이 해야 되거든요. 자, 저는 두 개 질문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비밀은 무엇인가요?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다고 그러는데, 그럼 하나님이 바울에게 알려주셨던 비밀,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신 비밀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에베소 일 장 사 절로 육 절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그 앞에 거룩과 흠이 없게 하시고 우리를 아들로 세우셔서 예비하신 은혜의 영광을 거저 받게 하시는, 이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비밀이에요. 왜 비밀입니까? 세상은 이거 모르거든요. 세상은 이걸 알고 싶어요. 철학, 과학, 종교 다 인간의 본질을 알고 싶어요. 근데 세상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걸 바르게 알고 이걸 믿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예정의 배경은 뭔가? 이 에베소 일 장 삼 절로 십일 절까지에서는 우리를 선택하실 때의 그 배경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사랑 안에서요. 요거는 일 장 사 절입니다. 사랑 안에서. 네, 일 장 사 절에 이 말씀이 이제 나타나고 있어요. 일 장, 네, 확인을 해볼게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사랑 안에서요. 사 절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오늘 이 본문 말씀 중에 구 절에 있어요. 기뻐하심을 따라 예정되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분이 원하셔서, 원하셔서 우리를 예정하셨다. 참 기분 좋은 말씀이죠. 이 세 가지 배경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벌써 다 했네요. 오늘 아이큐 기도문 세 번째입니다. 아이큐 기도문은 세 번째는 장점 찾기예요. 장점. 이거 찾아가지고 장점을 사용하고 이걸 전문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어, 잘하는데 이걸로 끝나면 안 되고 전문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 세상이 필요로 하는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는 삶의 현장에서 다양한 질문 많이 해보는 겁니다. 오늘도 묵상하겠습니다.
다 이 훈련 꼭 하십시오. 눈을 감으시고 본문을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맨 마지막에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까지 쭉 기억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만날 사람, 오늘 할 일, 내 업무 이런 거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주님, 오늘 내가 이 사람 만나는데 어떤 말을 하고 어떤 자세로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업무를 할 때 주님 어떤 자세로 이 업무를 하면 좋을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난 다음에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면은 말씀도 떠오르고 지혜도 떠오르고 감동도 떠오르고 그래요. 이런 걸 영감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영감을 따라서 하루를 멋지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에베소 일 장 또 칠 절로 십사 절 잘 이해하고 깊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속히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또 저들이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 함께 하셔서 오늘도 형통케 하여 주시고 코로나로부터 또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민족이 함께하여 주시고 이 땅의 통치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거룩한 땅, 선교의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받는 우리 성도들 모든 질병에서 속히 자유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도 세계 곳곳에 다시금 천국 복음 들고 나갈 수 있도록 세계 속의 코로나가 속히 속히 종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끝나서 더 이상 사람들의 희생이 없게 하시고 또 세계 경제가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장점들 속에 다 쌓아놓고 다 묵히고 가지 않게 하시고 잘 찾아서 이걸 프로화해서 세상에 필요로 하는 수금의 능력 갖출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